포켓몬 친구들, 어서 나와봐. 여기 새로운 카드팩이 있어. 삐까삐까? 이번 카드팩의 이름은 포켓몬 썬&문 강화 확장팩 나이트 유니슨이야. 오늘은 다 함께 포켓몬 카드팩 뽑기 놀이를 해보자. 삐까삐까. 파이. 이상. 거북거북. 한 팩에는 무려 여덟 장의 카드가 들어있어. 포켓몬 친구들과 함께 한 팩씩 같이 뽑아보도록 하자. 삐까삐까. 투구뿌논, 페어리참, 프레프티르, 기본 에너지, 슈프, 레트라, 콘팡, 전지충이, 이상, 이상, 데덴네 지엑스. 와, 이상해씨가 슈퍼 레어 카드를 뽑았어. 포켓기어 삼 점 영, 왕콘치, 기본 에너지, 오케이징, 삐삐, 개굴반장, 턱지충이, 거북거북, 큐레무, 픽시, 포켓기어 삼 점 영, 기본 에너지, 깜짝박스, 뽀렛, 글라이온, 개구마르, 파이, 파이, 삐삐, 누오, 도희, 기본 에너지, 메루미, 삐삐, 모다피, 왕눈해, 삐까삐까, 투구뿌논, 샤크니아, 전자레이더, 기본 에너지, 토게티, 샤프니아, 피카츄, 우파, 이상, 이상, 마샤도, 왕콘치, 은밀후드, 기본 에너지, 슈프, 레트라, 콘팡, 콘치, 거북거북, 우파, 프레프티르, 마티스의 작전, 기본 에너지, 오케이징, 삐삐, 글라이거, 턱지충이, 파이, 파이, 칼라마네로, 네룸 벨트, 독수의 함정, 기본 에너지, 깜짝 박스, 토게피, 개굴 반장, 전지충이, 삐까삐까, 큐레무, 독수의 함정, 네룸 벨트, 기본 에너지, 깜짝 박스, 토게피, 글라이거, 왕눈해, 이상, 이상, 마샤도, 라이츄, 픽시, 기본 에너지, 토게틱, 샤프니아, 모다피, 피카츄, 거북거북, 왕콘치, 페어리참 특성, 우츠보트, 기본 에너지, 슈프, 꼬레, 독파리, 우츠동, 파이, 파이, 개굴 닌자, 우츠보트, 페어리참, 기본 에너지, 토게피, 오케이징, 우츠동, 독파리, 삐까삐까, 데덴네 지엑스. 와, 피카츄가 더블 레어 카드를 뽑았어. 우츠보트, 도희, 기본 에너지, 슈프, 꼬레, 글라이온, 독파리, 이상, 이상, 개조해머, 은밀후드, 왕콘치, 기본 에너지, 삐삐, 꼬레, 콘치, 우파, 거북거북, 토게키스, 네룸 벨트, 독수의 함정, 기본 에너지, 토게티, 네루미, 모다피, 피카츄, 파이, 파이, 라이츄, 페어리참 특성, 기본 에너지, 슈프, 레트라, 개구마르, 글라이거, 개굴닌자 앤 조로아크 지엑스. 와, 파이리도 더블 레어 카드를 뽑았어. 삐까삐까.
모다피, 토게키스, 라이츄, 페어리참 특성, 기본 에너지, 토게틱, 샤프니아, 왕눈해, 이상, 이상, 칼라마네로, 마티스의 작전, 샤크니아, 기본 에너지, 네루미, 오케이징, 글라이온, 개구마르, 거북거북, 제라오라, 전자레이더, 누오, 기본 에너지, 토게피, 레트라, 콘팡, 전지충이, 파이, 파이, 전자레이더, 도희, 프레프티르, 기본 에너지, 깜짝박스, 샤프니아, 개굴반장, 턱지충이. 오늘은 포켓몬 썬&문 강화 확장팩 나이트 유니슨 카드팩 뽑기를 하며 신나게 놀아봤어. 다음에도 재미있는 카드팩을 준비할 테니 기대하라고 친구들. 피카! 피카 피카! 무슨 일이야 피카츄? 어? 이건 포켓몬 썬&문 하이 클래스 팩 지엑스 울트라 샤이니잖아. 모두 나와봐 포켓몬 친구들. 꺼북 꺼북. 파이리? 오늘은 다 함께 포켓몬 카드팩 뽑기 놀이를 해보자. 한 팩에는 무려 열 장의 카드가 들어있어. 포켓몬 친구들이 한 팩씩 같이 뽑아보도록 하자. 피카츄! 히드런, 제르네아스, 미스터리 트레저, 따라큐, 칼라마네로, 코스모그, 기본 에너지, 유닛 에너지, 노고치, 푸호꼬, 꺼북꺼북, 모노두, 엔티골, 오케이징, 기본 에너지, 알로라 디그다, 누오, 커트로토무, 벨라 화상공원, 루카리오, 전수목 지엑스. 와, 꼬부기가 더블 레어 카드를 뽑았어. 이상 이상. 개구마르, 노고치, 딥상어동, 기본 에너지, 킬리아, 로토무, 에너지 뽑기, 르마탱, 후파, 디안시, 이브이, 레시라무, 악시킹, 페어리참 유비, 난천, 꼬지모, 암멍이, 기본 에너지, 레어코일, 영치코, 조로아, 파일, 파일, 베베놈, 페로코체, 불끈불끈 덤벨, 눈설왕, 마그카르고, 킬리아, 기본 에너지, 알로라 디그다, 이상의 풀, 우파,
삐까 삐까.
이브이, 알로라 식스테일, 탕구리, 기본 에너지, 딥상어동, 스핀 로토무, 라주르네, 풀 회복약, 마나피, 카푸나비나 지엑스, 피카츄가 더블 레어 카드를 뽑았어.
이상 이상.
라이코, 타입 널, 굴레의 사당, 폭거북스, 종이신도, 오케이징, 기본 에너지, 베베놈, 파치리스, 깜깜이,
파이 파이.
지가르데, 철화구야, 워터 메모리, 포푸니라, 따라큐, 베베놈, 기본 에너지, 리오르, 눈쓰개, 꼬시레,
거북거북.
디안시, 제크로무, 루수아르, 필드 블로어, 워시 로토무, 한바이트, 기본 에너지, 코일, 아차모, 파비코, 모노두, 파비코, 코일, 기본 에너지, 코스 모음, 커트 로토무, 레스큐 탱크, 상행 and 하행, 하랑우탄, 마샤도 지엑스. 와, 이브이가 더블 레어 카드를 뽑았다.
삐까 삐까.
아세로라, 제크로무, 프로스트 로토무, 이스케이프보드, 알로라 디그다, 암멍이, 기본 에너지, 푸호꼬, 이상해 풀, 루가루암 지엑스. 와, 새롭게 추가된 더블 S rare 카드가 나왔어. 원래 포켓몬과 색이 다른 이로치 카드야.
거북거북.
파비코, 포푸니, 유닛 에너지, 기본 에너지, 한바이트, 페어리참 유비, 마그카르고, 스핀 로토무, 제크로무, 쉐이미, 꼬부기가 P rare 카드를 뽑았어.
이상, 이상.
다크라이, 마폭시, 부싯돌, 세비퍼, 히트 로토무, 알로라 닥트리오, 기본 에너지, 코스모그, 포푸니, 이상해씨,
파이.
자프코일, 마샤도, 그래스 메모리, 프로스트 로토무, 이상의 꽃, 랄토스, 기본 에너지, 유닛 에너지, 아라리, 마그마그,
이쁘이.
파비코리, 메시붕, 카르네, 로토무, 마기아나, 암멍이, 기본 에너지, 리오르, 아차모, 개굴 반장. 이렇게 해서 카드를 다 뽑았어. 그럼 오늘 카드팩을 뽑아서 얻은 희귀 등급 카드들을 살펴볼까? 전수목 지엑스 더블 레어 카드, 마샤도 지엑스 더블 레어 카드, 카프나비다 지엑스 더블 레어 카드, 루가루암 지엑스 더블 S rare 카드. 오늘은 포켓몬 썬&문 하이클래스 팩 지엑스 울트라 샤이니 카드팩을 다 함께 뽑아보면서 놀아봤어. 재미있었어, 포켓몬 친구들?
피카 피카. 꼬북꼬북. 이상, 이상. 파이. 이쁘이.
그럼 다음에도 재미있게 놀아보자.